이제 저희는 교육자치라는 의미를 교육 전문가들이 말하는 그 교육에 대한 자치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지역에서 아이들이 성장하는 과정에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하는 그런 교육이라는 부분이에요. 아이들이 지역과 함께 성장을 해서 지역의 주체로 잘 성장하는, 이게 어떻게 보면 자치라는 의미인데 그들이 갖고 있는 장점, 우리가 갖고 있는 장점을 윈윈해서 아이들을 잘 키우자라는 게 시흥 자치 아니에요? 시흥의 가장 큰 장점이 공공기관에서 움직여서 뭔가 달라지는 게 아니라 의식이 있는 분들이 곳곳에 시흥에는 계신 것 같아요. 혁신을 해야 되고 변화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계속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자원들이 저희 시는 다른 시보다 많다는 거. 혁신교육지구라는 부분은 어떻게 보면 교과과정의 다양화, 그다음에 지역화 이렇게 보시고, 서울대 교육협력사업은 최초에는 특수성을 지닌 영재 아이들이나 예술, 그러니까 특정하게 시작했다면 지금은 이제 수업 후에 그 시간들을 좀 더 다양화시키고 아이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게끔 열어놓는 거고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서로 보완을 하고 있는 굵직한 정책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즌 1에서 시즌 2로 넘어갈 때는 23개의 학교에서 시흥시 전 지역으로 혁신교육지구가 묶여요. 학교와 마을이 같이 변화하는 이런 것들이 학교, 각 마을에 이제 스며들게 되는 거예요. 그 지역과 함께하는 이런 그 교육 사업이 시즌 2에 더 확산이 됐다 그래야 되나? 그러면서 지금 시즌 3는 완전히 하나가 되는 거예요. 지역과 마을과 학교가. 마을교육자치회라는 게 저희가 2018년도에 생겨요. 교육청과 시에서 할 수 없는 작은 단위의 중학교 중심으로 해서 그 마을이 형성된 그 단위로 마을교육자치회가 생기면서 그 마을의 교육에 대한 현안이겠죠. 그런 것들을 논의하기 시작을 해요. 2018년도에 그렇게 마을교육자치회가 탄생을 하면서 지금 현재는 저희가 이제 19개의 행정동이잖아요. 근데 지금 16개 동에 그 15개의 마을교육자치회가 올해까지 지금 생겼어요. 2019년 상반기에 유은혜 장관님이 저희 시에 오셔갖고 2018년도에 시작된 그 마을교육자치회의 얘기를 들으세요. 이게 바로 그 교육자치다. 전국적인 미래형 교육자치 협력지구라는 사업을 한번 정책을 만들어서 확산을 시키자. 어떻게 되면 저희 시가 모델이 된 거죠.
그 다음에 교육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지금 학령기에 있는 초중부터 뭐 고등학교까지가 학년의 어떤 전부가 아니라 평생 교육이 아니냐. 그래서 평생 교육까지 이제 넓혀서 이제 고민을 시작한 거죠. 그 다음에 또 학교와 마을을 잇게 되면 공간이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수업 시간 때는 아이들이 쓰고 그 이외 시간은 지역 주민들한테 오픈을 좀 하자. 학교 안 체험교실이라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마을과 학교가 문도 열고 그 다음에 마을 자원을 같이 연결해서 학교에서 그 마을 자원도 같이 연결해서 쓰고 그 다음에 마을 교사라는 분들이 또 이제 성장을 해서 어떻게 보면 일자리도 되고 이제 이렇게 선순환이 되는 구조가 혁신교육지구의 그 어떤 목표라고 해야 되나? 그런 목적이 된 것 같아요.
지금 서울대 교육이 당초 시작은 저희 이제 시흥 캠퍼스 조성과 함께 어떻게 서울대의 일부분을 우리 시로 가져올 것인가 중에서 이제 교육을 제일 먼저 가지고 왔던 부분인데, 지금은 영재교육원이라고 불리는 과학 관련된 전문 교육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게 2010년이에요.
네네.
서울대라고 하는 그 간판에 잘하는 애들만 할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방향으로 잡고 있지는 않은 거예요. 그게 2016년도에 기본 계획상에 다양한 교육인데 조금 더 아이들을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교육을 잡는 거지 꼭 잘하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은 아니거든요. 2010년도에 시작했던 사업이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다양한 교육수를 충족할 수 있게 해놓은 맞춤형 교육도 있고, 세라배움 같은 경우는 교육지원청에서도 그 기초학력 부진 대상 학생 교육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그거와는 또 별개로 1대1로 붙어서 할 수 있는 그 경계성 장애, 예를 들면 ADHD, 뭐 또 난독, 난산 관련해서 뭐 학습장애가 있는 아이들 대상으로 하는 교육부터, 디딤돌 학교 같은 경우는 지금 외국인 가정이나 다문화 가정 아이들이 저희 시에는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학교로 공교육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 사전 교육을 시키는 그런 대상으로 하는 교육도 있고, 중고등학교의 핵심 역량이라고 해서 그런 교육부에서 우리 아이들의 이러한 핵심 역량을 갖춰야만 미래에 대응할 수 있다 하는 핵심 역량을 기르는 프로그램도 있고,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사업으로 확대가 돼 있어요. 지금 말씀 주신 대로 서울대 사업이라고 하면 이제 특정 아이들, 공부 잘하는 아이들만 좀 대상으로 하는 것 아닌가 하는 뭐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 서울대 사범대는 우리 공교육에서 커버하기 어려운 그 부분의 아이들을 맡아주고 있는 거죠. 서울대 데려다 줄 수 있는 아이들만 그 프로그램을 들 수 있는가, 그 부분에 고민이 사실은 좀 많아서 가능하면 어떻게 학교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 그 부분은 학교랑 좀 많이 고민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총 10개 사업 중에 3개, 4개 정도는 학교로 지금 들어가는 사업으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100곳에 서울대 교육협력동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일단은 접근성이 좋아야 많은 아이들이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 여기 은계에다가 그 임대하면서 분연 것도 그런 이유고, 그래서 내년도에는 좀 더 아이들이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그 장소를 좀 확보하려고 내년도는 더 노력을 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처음은 서울대에서 이런 사업들을 좀 디자인해서 우리한테 줬다면 지금은 이제 우리가 거꾸로 저희가 필요한 사업들을 이제 점차적으로 같이 고민을 해 나가야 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거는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두 번나 2018년부터 고민하고 있는 게 사람이 바뀌고 뭐 정책이 바뀌어도 조금은 덜 흔들릴 수 있는 중간 지원 조직을 좀 만들자. 교육청과 시청이 같이 근무할 수 있는 공간과 시스템. 그러니까 아이의 성장이나 아니면 학부모나 교육 주체를 놓고서 이제 거기에 플러스가 된다 그러면 예산까지도 이 중간 지원 조직에 그러니까 같이 편성을 하는 거죠. 그 예산을 갖고 같이 기획도 하고 정책도 만들어서 이렇게 추진을 하는 이런 거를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게 아직 한 발도 못 나가고 있어요.
아, 좋은데요? 네.
근데 사실은 우리 그 시에서는 그게 우리 시 자체로만은, 왜냐면 부서마다 다 이렇게 갈라져 있던 학교 교육 지원을 원클릭이라는 데다 지금 다 묶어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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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교육자치과, 뭐 청년 청소년과, 뭐 문화예술과, 그다음 미래 담당과 뭐 여기서 다 하고 있는 것들을 용기센터나 학교랑 같이 하는 뭐 그런 것들을 지금 다 한꺼번에 다 모아놓은 거예요.
음, 어, 음,
2018년도부터 해서 그게 원클릭 시스템이에요. 그 원클릭에서 학교가 신청하고 그걸 통해서 이제 학교에 지원 나가고 이런 게 지금 각 부서에 벽을 허물었는데 지원청과도 이제 그걸 하고 싶은 거죠.
음,
지역의 교육자치를 위해서, 아이들의 성장을 위해서 우리 어른들이 어떤 고민을 해야 되지? 이런 고민을요, 늘 끊임없이 하는 시예요, 저희 시는. 그래서 2018년도에는 그 교육부에서 하는 풀뿌리 그 협력사업에 또 선정이 돼서 그걸로 또 고민을 시작하고, 2020년도에는 미래형 교육자치라는 부분으로 교육 또 고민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맨날 고민만 하지 말고 어떤 제도나 아니면 뭔가 할 수 있는 거를 하나라도 한번 해보자. 그래갖고 올해 그러면 이런 걸 담을 수 있는 조례를 한번 만들어보자. 그래서 그 교육자치 지원 조례안을 서로 한번 고민하면서 만들어봤고, 이렇게 그럼 조금이라도 실천을 한번 해보자. 우리가 주도하에서 막 끌고 나가지 않아도 그렇게 고민들을 하는 그 사람들이 있다는 거. 그래서 저희는 시흥 교육은 굉장히 희망적이라고 봐요. 그런 걸 통칭한 조례를 올해 이제 3월 달부터 각 분야에 계신 분들하고 정책 연구 모임을 시작한 거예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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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흥 교육자치 지원 조례안 대신에 국가가 해야 될 것들, 그 입시제도라든지 이런 굵직굵직한 것들이 지역의 특성, 그다음에 지역의 어떤 교육자치 이런 것들을 좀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그런 큰 틀을 좀 바꿔주시면 이렇게 그러니까 힘들지 않게 가지 않을까.